나랑 같이 다이어트 하다가
근데 그 형이 안 하나 했다. 제가 그때
나랑 정인성이 내내 치킨 스노잉 시킨 다음에 민주 형 앞에서 형 먹어요 먹어요 했는데 결국 먹고 눈물을 흘렸어.
아, 그렇게 요약하면은 내가 되게
형이 다시 형이 그때를 묘사해줘.
눈물 많은 사람.
근데 저번에도 말했던 것 같은데 그때 노래방에서도 그러지 않았나?
그랬나?
그러니까 짧게 말하면은 그때 연습할 때 삼돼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삼돼지가 다이어트 하는데 그 중에 저랑 이제 승주 서함이랑 있었는데 얘가 결국에는 그날 밤에 포기를 하고 치킨을 시킨 거예요.
나랑
근데 저는 안 먹으려고 계속 그랬는데 자꾸 보기만 해달래요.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어 보는 게. 그래서 보기만 해달래서 보고 있는데 진짜.
어차피 가면 먹방 보는데 나를 보라고.
그래 심지어 저는 먹방도 잘 안 보는데 봐달라고 그래서 저는 거기서 단호박 샐러드 먹었는데 결국에는 이만큼 남긴 거예요. 그래서 형 먹으려면 먹어요 이러고 눈앞에 두니까 한 개 먹었는데 그 치킨 다 먹고 냉장고에 있던 탕수육까지 먹었잖아.
근데 그때 정인성이
왜? <laughs>
와 먹었다! 이러면서.